춤에 자신이 많이 원래 없었는데 플래닛 패스로 올라온 것 때문에 더 자신이 없었던 것 같더라고요. 루안이를 최하위에서 끌어올릴 수 있게 만드는 게 목표고, 그리고 여기 루안 지금 이러고 있는데 이거 루안! 루안은 이거 연습하자. 기본기. One, two, 어, 루안. 육사, 루안. 여기 느낌이 하고 이게 아니라 스윗, 훅. 루안, 루안, 어, 루안, 루안, 루안.
私もたくさん練習し、したら自信がつくと思いますし、楽しくやれたらいいなって思ってます。
모르겠어? 루안. 루, 어. 점프?
私がちょっとマイナスな評価を受けてしまったので、それは申し訳ないですし、みんなそれでモチベーションが上がったらいいなって思って、うん、勝ちたいです。